엄마! 뿡! 울 엄마의 웃음보를 터뜨리는 마법 같은 말이다. 사진을 찍을 때나 웃게 하려고 할 때 이 말을 하면 아무리 굳었던 얼굴도 웃고야 만다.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방귀대장이었다고 한다. 그러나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엄마는 맘 놓고 소리내어 방귀 한번 제대로 뀌지 못했다고 했다. 지금도 소리 없는 방귀를 뀌고서는 웃음보가 터져 들키고야 말았다. 천진난만한 아이의 웃음이다. 어느 날 입을 가리고 희죽희죽 웃는 우리 엄마. 엄마, 또 방귀 뀌었구나.
아니야, 아니야.
하시면서 웃음보가 빵 터졌다. 그때 처음으로 틀니를 뺀 엄마의 모습이 보였다. 엄마가 틀니를 끼신 지도 삼십 년이 넘었다. 그런데 그동안 누구에게도 틀니를 뺀 모습을 보이는 것을 꺼려 하셨다. 말이 어눌하고 바람 빠지는 소리 같은 말투, 그리고 합죽이가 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셨다. 어느 날 새로 하신 틀니가 맞지 않아 잇몸에 상처가 났다. 통증 때문에 틀니를 뺀 엄마의 모습을 보니 어색하고 측은하기도 하면서도 아기처럼 귀여웠다. 우와, 엄마 엄청 귀여우셔. 애기 되셨네.
놀리지 마. 나 들어가 잘게.
부끄러워 도망치듯 일어나 굽은 허리와 느린 걸음으로 방에 들어가셨다. 엄마는 올해로 구십사 세시다. 거동은 좀 불편하기는 하지만 너무나 감사하게도 여전히 총명하시고 혼자서 입고 벗고 식사도 가능하시다. 물론 요양보호사의 도움이 필요하기는 하다. 난 결혼한 지 삼십사 년이 된 주부다. 그런데 아직 김치 독립을 하지 못했다. 맞벌이하는 딸이 힘들다며 엄마는 수원에서 버스 타고 전철 타며 긴 세월 동안 우리 집까지 김치를 배달해 주셨다. 손수 담근 김치와 반찬들, 그 무거운 갖가지 음식들을 바리바리 싸들고서 말이다.
나는 이제 그만하시라고 여러 번 말렸었고 그것 때문에 나와 싸운 세월이 얼만지. 손자 보려는 기쁨으로 그렇게 힘든 길을 오가셨던 것을 알고는 고마운 마음보다는 너무 죄송한 마음의 시간들이었다. 네 번째 딸로 태어난 나를 할머니는
또 딸이야?
하며 서운한 속내를 핏덩이인 나를 씻기지도 않고 윗목에 두고 나가시는 것으로 성내셨단다. 말보다 더 큰 상처로 평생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으셨다. 그래서였을까? 형제가 여섯인데도 엄마는 유난히 내게 각별하셨다.
언제 올겨? 사우 좋아하는 상추 뜯어놨는데.
이렇게 말끝을 흐리며 알았어. 이번 주 오라는 거지? 라는 대답을 얻어내신다. 손바닥만한 집 앞 텃밭에서 일 년 내내 싱싱한 무공해 상추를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 살뜰한 울 엄마. 여름에는 새벽 일찍 일어나 물을 주고 겨울에는 비닐을 덮어 키워내시는 그 사랑의 상추들. 구십 세가 넘으신 지금도 엄마의 연중 가장 큰 행사는 김장이다. 그만하시라고 말리는 자식들과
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는 할겨.
라고 고집부리시는 엄마 사이에서 우리는 엄마에게 늘 지고 만다. 난 이번 김장할 때 안 올 거야, 엄마. 진짜야. 우리 건 하지 마. 해도
나 없으면 못할 줄 알고?
라며 그 고집을 이길 수 없다. 해주고 싶은 마음과는 달리 이제는 몸이 따르지 않으니 결국 김장은 딸들 몫이지만 곁에서 지켜보는 엄마는 영 성에 차지 않아 하신다. 이젠 돌봄을 받으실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귀찮으실 법도 하신데 여전히 자식들을 챙기는 것으로 자부심을 느끼며 하루하루 남은 삶을 꿋꿋하게 살아내신다. 난 오늘도 기도한다. 엄마가 오래오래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있게 해달라고. 사 년 남은 나의 정년 퇴임식에 엄마가 건강한 모습으로 오셔서 축하할 수 있게 해달라고. 수줍게 웃으시며
난 못 자.
하시면서도
우리 딸 혜경아, 고생이었어. 너무 기쁘다.
하시며 세상에서 가장 기뻐할 엄마의 축사를 듣게 해달라고. 엄마는 내일 아침에 죽어도 하나도 안 서운 나이라며 날마다 주변을 정리하신다.
돌아가신 후에 남으면 다 너희에게 짐이 된다며 이불 가져가라, 옷 가져가라. 가지고 있는 귀금속도 하나하나 자녀들에게 나눠주셨다. 우와, 엄마! 오늘은 무슨 선물이야? 엄마의 그 마음을 알기에 우리들은 장단을 맞춘다. 아린 가슴은 감추고. 오늘도 엄마는 꽃단장을 하고 티비 앞에 앉아서 티비를 보며 해맑게 웃고 계신다. 뭐든 혼자 해내려고 하는 가끔 버거운 우리 엄마. 그래서 더 안쓰럽고 사랑스럽고 너무도 귀여운 여인이다. 엄마, 사랑해.